체인 스티치를 수를 놓겠습니다. 여기 있는 체인 스티치는 지금 이렇게 사슬 모양의 이 라인인데요. 우린 여기서 이 휘프트 체인으로 샘플을 잡을게요. 체인을 하고 휘프트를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점에서 나와주세요. 실을 왼쪽에 두고 오른쪽에서 한 점을 만들어 주세요. 체인은 고리가 연결되는 스티치인데 이때 아랫부분이 정확히 한 점으로 만나야 예쁩니다. 한 땀 앞에서 나와서 실을 잡아당기면 고리가 완성이 돼요. 다시 고리 안쪽에서 실이 있으니까 바늘을 안쪽에서 넣어서 한 땀이 위로 나오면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럼 고리가 연결됩니다. 다시 실을 한쪽에 보내시고 오른쪽에서 바늘로 한 점을 만들고 한 땀 앞에서 바늘이 나오면 연속된 고리가 완성이 됩니다. 체인은 아랫부분이 한 점으로 만나야 예쁘고 꽈배기가 되면, 꽈배기 모양이 되면 조금 덜 예뻐요. 네. 이어서 휘프트 체인으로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우리 지난번에 휘프트 러닝 하셨던 것처럼 먼저 스티치가 놓여지고 그 위를 감아주는 스티치입니다. 그러면 휘프트 체인도 아래 시작점에서 나와서 이 체인 하나하나를 다 걸어주세요. 이때 바늘 뒤쪽을 이용해서 네, 하세요. 잡아당기실 때 바늘이 향하는 쪽으로 잡아당겨주세요. 그렇죠. 그래야 각도가 예쁘게 빠져요. 위로 잡아당기지 마시고 바늘이 향하는 쪽으로 그렇죠. 네. 그리고 휘프트 하실 때는 너무 세게 잡아당기시면 체인의 볼륨이 상하기 때문에 살살 잡아당겨 주시고, 그렇다고 이 핑크색 실이 붕 떠 있으면 안 됩니다. 가볍게 체인 스티치를 이렇게 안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멋내기용으로 이 스티치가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리고 네, 자, 보실게요. 이렇게 색깔을 핑크, 노랑으로 바꿔가면서 휘프트 체인으로 이렇게 수를 놓으시면 됩니다.